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모모리입니다. 게임 못하는 남자 모리, 모모리입니다. 모모리입니다. 플래시 공포 게임인데 게임 제목은 잘 모르겠어요. 뭐, 뭐 나오나? 이거 게임 제목이? 뭐 게임 제목 있으면 이거라도 주겠는데. 뭐 일단 방에서 탈출하는 어? 지, 지스트가 뭐야? 아무튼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Find the way out, the clock is tick. 야, 뭐 일단은 여기서 방을 나갈 수 있는 뭔가를 좀 찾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불이 꺼진 상태에서 object를 클릭하면 이렇게 object들이 모양이 바뀌고요. Locks? 아, 안 먹어. 불을 켜면 안전합니다. 불을 켜면 안전하다 그랬어요. 공약에서. 불을 켜면 안전하고, 따, 응거, 응거, 이거는 뭐 스케치북, 어, 뭐가 나왔어요? Away, 어, 잠깐만. 그래도 어지간한 건 다 눌러봤는데. 야하, 너무 오래 끌고 있나 내가? 지금? 아닌가? 어, 넘겨가. 지금 빨리. 이럴 때가 아닌데. 야, 불 켜, 불 켜. 키가 어딨지? 아하, 저기 뭐 나왔는데. 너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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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아니야, 락스 아니야, 락스 아니야. 뭐 왔네, 뭐 왔네. 너 불 켜면은 꽉 꽉 나오는 거 아니냐? 아! 어, 제발, 제발 좀, 어, 아, 잠깐만. 아, 나 너무 쫄보야, 진짜. 아, 나 계속 같은 것만 클릭하고 있어. 어. 아! 설마 뭐, 사, 네 번째 보는 거니까, 그렇게 안 놀랐죠? 그렇게 안 놀랐잖아요? 그렇게 안 놀랐어요. 이제는, 이제는 나와도 이제 그렇게 안 놀랄 것 같아. 음, 저도 네 번째 보는 거잖아요, 지금? 어. 그러니까, 이제는 자연, 조금 이제 익숙해졌으니까, 어, 좀 천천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해봅시다. 그런데 <laughs> 지금 시청 인원 다 빠져나가고 한 명 있어요. 그게 좀 쉬었다 하면 안 되나요? 월츠님? 월츠님? 그걸 또 그 사이 편집을 하고 있어.